안녕하세요. 각천입니다. 오늘이 7월 21일 토요일이네요. 음력으로는 6월 초아흘에 참 세월 빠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약속한 대로 사주를 하나 소개를 하겠습니다. 매일 한 개의 어떤 그 사주를 제가 본다고 <laughs> 설명을 드렸었는데 요즘 한 열 며칠 동안은 잘 지켜오고 있습니다. 근데 얼마나 갈런지 제가 또 편인이 강한 사람이라서 중간에 또 마음이 바뀔지도 모르죠. 자, 그건 농담이고요. 자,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분의 사주를 보면 무신년 을축월 정해일 임인시에 태어났습니다. 제가 이 사주를 우연히 누가 소개를 받고, 선생님 올 9월쯤에 취직이 되겠습니까? 그랬어요. 이 사주를 일단 보면 일간이 정화인데 정화가 근이 없습니다. 예. 되게 정임합을 했죠. 정임합을 하고 나면은 이게 월지에 목이 들어오면 좋은데, 그죠? 목화, 목격, 화, 목격이 되니까. 근데 그거는 그렇게 있지 않았고, 이 양반이 식신격이세요. 자, 식신은 길성이니까 생조를 받아야 된다 그랬어요. 아니면 식신생재격으로 가든가 이 말이에요. 근데 한번 볼게요. 식신이 첫째 비겁의 도움을 못 받고 있다. 그러니까 성격이 안 된 거죠. 성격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겁니다. 근데 이 식신이 가장 싫어하는 게 누구라 그랬죠? 편인이라고 그랬거든요. 예. 이 편인도 여기에 있는 것과 이쪽에 있는 것과, 그러니까 예, 연지에 있는 것과 일지에 있는 이런 형태를 취하는 것과, 그 다음에 바로 위에 편인이 있는 것과, 그죠? 월간이에요. 이거는 천양지차입니다. 그렇죠? 이건 도식이라 그래가지고 이 밥 먹는 걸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엄청 안 좋은 거죠, 이게. 여기 을목 편인이 나한테 상당히 정화가 약하게 앉아있는 도움은 주지만 이것이 내 밥그릇을 걷어차는 형태로 앉아있다 이 말이에요. 즉 격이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성격이 안 된 거죠. 더 나쁘게 말하면 파격이 돼버린 겁니다. 삶의 틀에 질이 잘 짜여져 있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이렇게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주를 또 보시면 상관이 연간에 무토가 저렇게 떡 버티고 있는데 저 상관이 저 시간에 있는 정관을 쳐버리죠. 뭐 우리가 이런 사주를 상관견관이라고 합니다. 예. 상관이 천간에 있을 때 천간 자체에 정관이 오는 게 좋지 않다는 겁니다. 저게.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상관견관, 상관이 어디에 있든 무조건 관을 보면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천간은 동이라 동하는 자리에 있는 것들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대단히 안 좋은 형태를 취하고 있죠. 격국이 이루어지는 게 잘 없습니다. 그렇죠? 단 이루어진 게 한번 볼까요? 여기서 불이 하나, 목이 두 개, 토가 두 개, 금이 하나, 물이 두 개. 뭐를 의미하죠? 예, 오행주류입니다. 예. 오행이 굉장히 이 숫자로 봐서 잘 앉아 있어요. 뭐 앉은 위치로 봐서는 꼭 잘 앉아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런 형태로 사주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런 사주를 뭐라 그래야 되죠? 건강 하나는 잘 타고났다 이거죠. 그렇죠? 건강 하나는 잘 타고났어요. 근데 이 양반이 뭐가 문제세요? 일이 문제세요. 일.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어떤 일이 문제가 되는 게, 정관이 이렇게 투관이 돼서 정화일간에 정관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정임합목을 하지, 그죠? 자, 이분이 이렇게 금생수 토생금 거꾸로 돌아들었습니다만 이게 정관이 튀어올라 있는데 상관이 와서 되는 일이 없어, 그죠? 되는 일이 잘 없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주가 흘러가는 게 보면 그러면 임묘진 아주 8살 어릴 때 운에서는 목운이 작동을 했기 때문에 이때는 목생화가 돼서 그런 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운이 괜찮았어요. 근데 진대운이 오면 어떻게 되냐? 축진파, 신자진, 수국이 강해져서 안 그래도 약한 물이 이때부터는 조금 힘들게 가죠. 자꾸 계속. 왜? 정화가 약하게 앉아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인해 한목, 목생화 하는 거 아니냐? 바뀌어 됐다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바뀌어 될 수 있는 그런 사주 구성이 되지도 않지만 사주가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건드려 주진 않거든요. 이 말이세요. 진토가 오면 신자진 수가 돼서 물이 강해지죠. 예, 이 말이세요. 누구에 비해서 정화가 힘이 없어 죽겠는데 이 말이세요. 다행히 요 편인이 있어 살짝 돕기는 합니다만은 그래서 임묘진 운에는 괜찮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 지금 어떻습니까? 진대운을 지어서 사오미 운이 오면은 사대운에도 사유축 금의 기지로 가는 거니까 금생수 재운이 되는 거죠. 여기 합쳐서 4대운이요. 예.
이때는 그냥 좋았다 나빴다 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5대운 흘러 들어왔거든요. 5대운은 괜찮습니다. 예, 본인의 사주에 이 정화가 근을 찾아 들어온 거거든요. 예, 그렇게 본다 그러면 이 5대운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 다만 이 양반 입장에서는 무슨 일을 하면 일이 꾸준하게 잘 가진 않는다. 왜 그러세요? 이 사주 전반적인 면에서 본다 그러면 이 편인이 굉장히 나한테는 기세로는 상당히 좋게 앉아 있어야 되는데 요게 다만 내고 식신격을 쳐버리거든요. 예. 이걸 우리가 도식이라 한다 그랬죠. 편인은 효신이라. 예. 이 사람의 격은 천상 해수에서 올라간 임수가 격인데 이거를 달고 있는 저 신금은 멀리 있죠. 예. 그래서 사주 전체 구성이 격도 그렇고, 그죠? 뭐 체는 말할 것도 없고, 제가 이분을 처음 봤을 때는 굉장히 외모적으로는 좀 뭐라 그러나요? 우리 이 말로 좀 굉장히 우락부락하다 그럴까요? 굉장히 덩치도 있고, 굉장히 저렇게 보였어요. 우람하게 보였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제가 처음에 이런 얘기를 했죠. 우리 선생님은 마음이 여려서 아무것도 못한다 그랬어요. 이 상관이 연간에 있다고 이걸 무시할 수 없거든요. 본인도 그 얘기 하더라고. 뭐 지나가다가 누가 죽는 소리 하면 지나가지는 못해, 이 사람. 그쵸? 상관은 강한 사람이 눌리면 그냥 튑니다. 이게 반발하는 선, 반발성 기질이 강해요. 저기 저 연간에 있습니다. 그렇죠? 반발성 기질이 강해요. 근데 또 누가 지나가다가 또 어떤 불쌍한 사람이 아이고 선생님 나 한 푼 주십시오라든지 뭐 돈 좀 뭐 어려운 소리 하면은 그냥 못 지나가. 그 말이에요. 어려운 소리를 하면 못 지나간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동정심이 많다는 거죠. 그리고 비밀이 없어, 이런 사람들이. 모든 걸 다 내야 돼. 화토 상관격들이 상관이 5개가 생성이 되죠. 목이 화를 보는 목화 상관격이 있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화가 토를 보는 화토 상관격, 그럼 토가 금을 보는 토금 상관격이 있을 수가 있고, 그죠? 일간이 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이게 상관이. 그래도 그 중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 것이 금수상관격입니다. 예. 이런 사람들은, 금수상관격들은 굉장히 이 사람들이 총명하고 똑똑하고 아는 게 많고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수목상관격들은 어떠세요? 굉장히 거만하고 오만하고 이런 기질이 아주, 이 상관도 그 기질에 대해서 좀 특색적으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화토 상관격이죠.
근데 이 상관격이 되려 그래요. 다른 거는 다 똑같은 형태에서 보더라도 식상이 격이 된 사람들이 있어요. 이분은 물론 식상격이죠. 식신격인데 상관을 겹치고 있으니까 첫째 사주가 탁하고 성격도 안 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살아가는 게 엄청 힘듭니다. 매사가. 거기다가 상관, 견관까지 해서 사주에서, 그죠? 사주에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좋지 않은 형태는 다 취했어요. 그렇죠? 보십시오. 화생토 식신을 생재, 재를 쫓아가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쫓아가서 이거는 천간에 투간이 안 되니까 돈을 추구하는 마음은 강하지만 그게 움직여지질 않고 이 말이고, 식신 자신이 비견 겁재가 없어서 자기가 스스로 생을 못 받으니까 성격이 불투명하고, 그 불투명한 사주를 식신생재로 보려 그랬더니 그것도 청탁으로 별 볼 일이 없고, 식신격으로 봤더니 상관이 저 연간에 투관이 돼 있어가지고 이건 탁하고 이 말이에요. 소위 말해서 사주의 본명성에서 우리가 주로 따지는 것이 월직격으로 봤을 때 성격이 잘 되느냐 아니다. 그러면 상관생재로 갔느냐 못 갔다. 그렇죠? 탁하냐? 혼탁 청탁으로 봤더니 또 탁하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렇게 되면 이 사주는 하격 사주가 되는 겁니다. 예. 중이하의 삶을 살아가는 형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상관견관은 뭐 눈이 아시다시피 되는 게 없고 이 말이고요. 그 말입니다, 이게. 되는 거 없고 성격도 잘 안 되고 깨끗하지도 못하고, 다만 그래도 가는 운이 살짝 그나마 이 사람을 견디게 하는 겁니다. 약한 불이 이렇게 목운으로 불운으로 받아서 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 양반은 격이 돼서 정관격이거든요. 정관이 물로 돼 있죠. 정임합하고 있는데 토생금 금생수로 갖다 밀어서 이 양반 색을 좋아하죠. 그죠? 이게 음란지합으로 앉아 있거든요. 이 말이세요. 거기다가 수가 해자축 반합을 하고 있는데 토생금 금생수로 갖다 줬으니까 이 사주가 여성 문제는 항상 조심을 하고 경계를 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이게 그 말입니다. 단지 지금 5대운에 들어와 있어서 추운 겨울에 조용신이 들어온 겁니다. 조용신이 작동력은 약합니다만 그나마 대운 자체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무술년, 원래 무술년이세요. 상관년이죠. 이렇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내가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마음의 자세도 많이 들어오고, 아, 나 이거 돈 좀 벌어야 되는데, 돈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뭘 하세요?
이분이 자유스러워. 아, 뭐 좀 안 하고 놀면 안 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상관이 어떤 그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성향을 많이 발휘를 하려고 해요. 발휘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주의 격식을 봐서 저한테는 뭐라고 물었냐면, 선생님 그러면 한번 우리 기문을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 이분 기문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새가 금이 금의 금자리로 갔습니다. 그렇죠? 그거는 강하게 앉아 있습니다. 근데 봤더니 그나마 다행히 성국이 돼 있습니다. 네, 성국이 돼 있어요. 얼마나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이분이 우리나라 유명한 정치인의 허드렛 일을 도와줬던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 그분도 이제 정계 은퇴할 나이가 얼마 안 남았지만, 네, 그나마도 다행인 게 성국은 되더라. 성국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 나름대로 살아가는 틀에 조금 도움이 되죠. 근데 여기서 봤더니 이 사람이 그래도 천을귀인국입니다. 근데 천을귀인국을 저희들이 훑어봤더니 그렇게 삶에 꼭 어떤 뭐 고급스러운 일이나 아니면 고품격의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형태는 잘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문은 어디까지나 명리학적 기문둔갑이다. 그러면 뭐가 우선이냐? 명리학이 우선이다. 사주팔자를 타고난 형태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기문에서 이게 천을귀인국이 들어왔다 그래도 사주에서 격국의 짜임새나 성격, 파격, 청탁의 범위를 못 벗어나더라는 거죠. 거기가 만약에 대단히 좋은 형태로 앉아 있는데 천을귀인국이 됐다. 그러면 그거는 상당히 고귀한 인생살이를 살아간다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건 하나의 참고사항이고, 그렇죠. 여기서만 또 하나 이 기문국을 열어봐서 제가 조금 이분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새가 12운성으로서는 굉장히 약한 자리에 앉아 있지만 그래도 그나마 또 성국은 돼 있다고 하는 것은 인생살이가 그렇게 허망하게 잘못되거나 하지는 않는다고는 볼 수 있지만, 금이 금의 자리에 앉아서 강하게 받았습니다. 이제 위력은 물론 천반수로부터 힘은 내가 빼앗겨야 됩니다만은, 그 다음에 이게 임과 병이 제가 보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중궁 집안수가 제로 돼 있거든요. 여기가 짝수, 여기가 짝수인 게 돈을 의미하는 건데 발사충을 하고 있죠. 이게 돈복이 없다는 거죠, 이게. 예.
기문에서 보니까 원명국에서 이렇게 흘러 들어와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까웠습니다. 예. 바로 지금 제가 없단 얘기죠, 이게. 예. 저는 당연하게 이게 또 돈이세요. 그 말이세요. 그렇게 형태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기문을 한번 열어봤어요. 저한테 뭐를 물었냐면 9월쯤에 취직이 되겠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한번 볼게요. 형, 저 성국은 안 되네, 그죠? 잠깐만요. 성국이 손, 제, 예, 성국은 좀 어렵습니다. 그럼 통기는 되느냐? 통기는 목생화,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예, 통기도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소위 말하는 올해 전체 운을 가름해서 뭔가를 내가 추구하려고 할 때는 특히 뭐 직장운이나 시험을 본다든지 뭐 이런 행위를 하려고 그럴 때는 성국이나 통기가 좀 되어줘야 되거든요. 연국에서. 그러니까 신수국에서 이 말이거든요. 근데 그런 형태가 전혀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9월이라 그래서 제가 뭐라고 답은 안 했습니다만은 단 한 가지 그래도 조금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이분 전체의 올해 운세가 중점적으로 가는 것이, 물론 자식에 대해서도 뭐 생각이 가겠습니다만은 올해 세가 약하냐 강하냐 봤더니 굉장히 약해요. 그렇죠? 목국토 목국토 해야 되고 무무천강살이 이렇게 있어서 이건 살로 작동하는 거거든요. 다행히도 하나 걸어본다면 관귀가 겸왕으로 앉으면서 계문 복덕 이렇게 앉아있어. 그죠? 천을 또 차고 들어왔고 여기도 천이 차고 들어갔습니다. 예. 예, 올해 그래서 관의 취직, 제가 뭐 아직 그분에 통보는 안 했습니다만은 내가 약하기는 해도 주위의 도움을 받는 거니까 관귀가 겸왕으로 이렇게 앉아줘서 잘하면 직장은 어떻게 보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이게 이제 누군가가 조금 이제 그런 거 하는 행위를 방해를 한다 그럴까요? 살짝 걸림돌이 들어올 수는 있어요. 그렇죠? 왜요? 이 섭제가 부에 들어왔거든요. 이게 관이 인에 들어와서 인이 관인상생을 하긴 하거든요. 어쨌든 부가 중광, 인이 중궁에 들어갔으니까 그 말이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하면 직장이 좀 됐으면, 그죠? 직장도 조금 힘이 있는 직장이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여기서 한번 기대를 걸어봐야 되겠네요. 관귀에 똑같이 천을이 차고 와서 잡신을 다 눌러주는 형태가 돼 있고, 관과 귀가 다 같이 직장인데 여기서는 천을, 천을, 구천 다 괜찮죠. 천충. 예, 괜찮습니다. 여기도 귀도 계문 열려 있죠. 예, 이건 열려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복덕, 예, 이런 건 다 괜찮죠.
뭐 그 뒤에는 더 볼 것 없으면 그냥 관인상생을 하고 있으니까 어쨌든 그렇게 어려운, 예를 들어서 뭐 시험을 봐서 공개 채용을 한다든지 이런 건 아니니까요. 누구의 부탁으로서 가는 자리가 되고 약간 정치적인 게임도 약간 입김이 작용하는 걸 봐서는 될 확률이 한 7, 80%가 되지 않을까. 9월이라 그랬습니다. 9월이면 여기서는 경문, 예, 뭐 어떻게 보면 되겠네요. 9월이면 여기가 8, 9월이지만 휴문의 형상이라 여기서 보면 예, 육합도 이런 건 나쁜 거 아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올해 한 해 굉장히 이 사람이 힘들어하고 끙끙거리고 이런 형태는 일어났어요. 왜냐하면 이게 복음국을 이루었거든요. 그리고 뭐 모든 일이 조금 잘 안 풀린다 그럴까요? 아까 얘기했죠? 통기와 성국이 먼저입니다만 성국이 조금은 잘 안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통기를 봤더니 통기도 별로세요. 예. 그러나 단순한 관인상생 이 정도 취직운이라면은 막 그런 대로 그거를 감당하지 않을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제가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운으로 봐서는 될 확률이 한 6대4 정도, 한 60% 정도는 가능성이 있다. 전반적인 걸로 봤을 때, 그렇죠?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올해 이 사주에서 운이 이 대운 자체가 오화가 들어와 있어서 추운 달에 오화는 불의 형태를 해주고 약하디 약한 정화 일간이 또 근이 들어와서 힘이 생기죠. 예, 그 말입니다. 그리고 올해가 무술년이니까, 그죠? 오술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본인의 힘이 강해지는 거니까 주위의 도움으로 어떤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또 이루어지기를 제가 <laughs> 좀 비록 저하고 가깝거나 한 사람은 아니지만 주위에서 물어오는 그 형태의 지인이 물어와서 제가 답을 한 건데요. 100% 장담은 못하지만 그래도 가는 운에서 봐서는 나름 힘이 실린 건 사실이다. 이렇게 제가 감명을 하겠습니다. 참 그래도 다행히 한 게 하나가 좋은 점이 이분이 이제 오행주류를 타고 나서 건강이 좋다는 거. 예, 그렇죠. 토가 두 개, 목이 두 개, 임이 두 개, 그 다음에 그럼 몇 개가 두 개가 세 개가 두 개입니까? 수가, 그다음 토가, 목이, 예, 나머지 불 하나, 금 하나 이렇게 앉아 있거든요. 가장 이상적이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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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그래서 우리 팔자를 성격을 하는 건데 건강은 아주 잘 타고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렇죠? 사주 운세가 아주 나쁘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 데다가 건강까지 그래 되고 또 일간이 저렇게 힘이 약하면 굉장히 정신적으로 부담이 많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다행히도 운이 흘러온 게 인묘진 사오미로 흘러갔어요. 다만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뒷운이 신술로 흘러가거든요. 그러면 정화보다가 강한 이 관, 그러니까 수운이 강해지니까 말년운이 썩 좋다고는 못 봅니다. 예, 왜? 나보다가 강한, 그러니까 즉 일간보다 강한 물을 돕는 금운이 들어온다는 것이죠. 예, 그러면 이런 분들은 이걸 아시면 노후 대비를 여러 가지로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짚어볼 것은 이 사람의 정관이, 관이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관은 이건 자식이기도 하죠. 자식이 자식 자리로 가긴 갖는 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게 금생수, 추운 달의 물 이 말이거든요. 자식들이 그렇게 썩 좋다고는 못 보지만 그런 대로 있는데, 여기 하나가 뭐가 걸려드느냐 하면 이 공망이죠. 정관이 임수 안에 계수가 시간에 가면 그걸 우리가 절로공망이라고 그러세요. 예, 그런데 여기서 봤더니 해수의 인의 한목이라 또 이 정관의 힘이 조금 빠지죠. 그렇죠. 그 자식들이 크게 잘 되거나 번성하고 아주 강하게 자기 앞을 버티는다고 볼 수는 그렇다고 원죄 아닌 것도 아니죠. 왜냐하면 이 임수가 해수의 일지에서 힘을 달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를 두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뭐 여기에 수생목을 해야 되죠. 예, 인해 한목으로도 가고 이렇게 돼서 조금 달리긴 합니다만은 그렇게 문제 있는 자식들은 아니나 그렇다고 크게 자기 앞길을 잘 열어가는 자식들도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보통으로 보는 겁니다. 그럼 여기 있는 자식은 여기가 자식이 있고 여기 자식이 있거든요. 예, 여기도 자식이 있고 여기 있습니다. 그 자식들이 인에 가야 되니까 신인데 인을 가야 되니까 신에서 인까지 가려 그러면 오미신, 생욕, 대록, 왕, 세, 병, 병지 그렇게 약한 자리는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강한 자리는 못 되죠. 자식들이 강한 자식으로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이게 우리가 시간에 정관이 임수나 계수로 오거나 정관뿐만 아니라 어떤 거라도 설사 식상이라고 해도 여성사주에서 자식, 만약 여성사주 자식이라고 해도 시간에 계수 임수로 나타나는 것은 그렇게 강력한 거로 우리가 볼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래요. 저기는 우리가 공망이라 그러는 거, 절로공망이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우리가 부여하기 때문에 그렇죠. 참 여러 가지로 사주는 울긋불긋하게 목, 화, 토, 금, 수가 아주 일서정연 뭐 형태가 잘 앉아 있는 건 아닙니다만은 수리는 잘 앉아 있었어요. 그 숫자는 그렇죠. 그렇게 이렇게 괜찮은 사주지만 다른 십성들의 배치가 아주 서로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살아가는 게 굉장히 곤궁하게 어렵게 어렵게 살아가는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애석하기도 하죠. 제가 보기에는 이 남자분이 굉장히 건장하고 이랬는데 본인 말에 의하면 젊은 나이에는 굉장히 검문도 많이 당하고, 자, 이런 분 왜 그럴까요? 정화가 이게 근도 없고 약한 분들이 대체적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는 굉장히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안 약해 보이려고 하는 게 있어요. 거기다가 이런 분들은 저 연간의 상관을 차고 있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더합니다. 왜 그럴까요? 상관이 저게 화려하거나 이런 거 표출을 하는, 뭘 드러내려고 하는 기질이 강하세요. 그래서 저게 기밀을 잘 안 지킨다는 것이죠, 저게. 네. 상관이 강하게 투관된 분들은 비밀스러운 게 별로 없으세요. 오히려 그걸 좀 더 과장되게 더 이렇게 강하게 나타내려고 하는 게 있어요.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런 형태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분이 조부 때는 잘 살았죠. 왜요? 식신생재하고 상관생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부모 덕에 와서 굉장히 어렵게 돼버렸죠. 그죠? 을축으로. 예. 이때는 부모님이 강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열심히 사시고 상당히 이렇게 노력도 많이 하시는 분이지만, 근데 어떻게 됩니까? 이게 예, 식신을 봐가지고 도식이 돼버렸어요. 굉장히 생활이 곤궁하고 어렵게 됐다 이 말이죠. 예, 그렇게 보셔야 합니다. 여러 가지 뭐 다른 걸 더 많이 얘기할 수 있지만 참 보기 보다가는 제가 물론 첫 만남에서 그랬습니다. 사주를 스마트폰에 탁 켜는 순간에 사장님은 외모와는 다르게 마음이 너무 여려서 참 어렵게 살아갈 수 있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참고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사주 설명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